안녕하세요, 페플TV 월터입니다. 네, 오늘도 밖에 나와봤는데요. 제가 밖에서 이렇게 대량으로 뭐 입어보고 추천하는 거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코트 여러 벌 입어보려고 나와봤습니다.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랑 연말 다가오면서 중요한 약속이나 모임 많으실 거예요. 이럴 때 패딩도 물론 좋지만 조금 더 신경 썼다는 느낌 내기 위해서는 코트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말에 잘 입을 코트 같은 거 찾아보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도 다양한 제품들 입어보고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봤고요. 최대한 많은 거 가격대별로 다양하게 입어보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코트 쇼핑하러 한번 가보시죠. 가장 먼저 무신사 스탠다드 무탠다드에서 코트 몇 벌 입어봤습니다. 이 무탠다드가 초창기보다 요즘에 확실히 퀄리티가 많이 올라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코트라는 아이템 자체가 전반적으로 가격대가 높은 편인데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 가격대에서는 확실히 무탠다드가 코트 잘 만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먼저 기본 싱글 코트를 입어봤는데요. 울 혼방 원단으로 만든 건 십만 원대 초반대였어요. 근데 저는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캐시미어 혼방으로 입어봤는데 가격이 조금 올라간 만큼 캐시미어 사용해가지고 원단도 부드럽고 더 고급진 느낌이 나서 좋았습니다. 무탠다드에서 기본 싱글 코트 찾으신다면 그냥 몇만원 조금 더 주고 캐시미어 블렌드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할게요. 그리고 요즘에 더플 코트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무탠다드에도 있길래 입어봤습니다. 오늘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도 여러 군데에서 더플 코트를 입어봤는데 다른 거 다 떼고 핏만 봤을 때는 무탠다드께 제일 제 취향이었어요. 입어보면서도 핏이 잘 떨어져서 놀랐고 울 오십 퍼센트 들어갔는데 이거는 좀 hairy한 니트나 머플러 같은 거 입었으면 털이 묻어나오는 거는 감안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코트 트렌드 중에 하나가 완전 maxi한 오버핏이라서 이 맥시 코트도 입어봤습니다만 저한테는 너무 크고 길더라고요. 이건 역시 키 큰 분들이 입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사이즈가 크게 나와서 정 사이즈 선택해도 충분히 여유로운 핏 나올 겁니다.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무탠다드 프리미엄 라인이 매장에 있더라고요. 이거 실물로 처음 봤습니다. 가격 딱 보고 무탠다드인데 이 가격이라고 하면서 멈칫하게 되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근데 브랜드 이름 떼고 봤을 때 원단 자체는 짱짱하고 두툼했고요. 헤링본 원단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기본기 잘 잡혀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나 가격은 살짝 아쉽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괜찮았지만 무탠다드에서는 역시 가장 먼저 보여드렸던 이 캐시미어 혼방 싱글 코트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드로우핏의 제품도 입어봤습니다. 울 팔십 퍼센트에 캐시미어 이십 퍼센트 사용했고요. 적당히 가볍고 부드럽더라고요. 발마칸 코트를 입었는데 이것도 핏이라든지 디테일이라든지 기본에 충실한 느낌이었습니다. 허리에 벨트 달려있는데 요거는 뺄 수 있더라고요. 매장에서 제가 보니까 모카 컬러가 진짜 실물 깡패였습니다. 컬러를 하나 추천한다면 저는 무조건 이 모카를 추천하고 싶어요. 이거 입어보면서 올겨울에 국내 브랜드 코트 중에서 가성비로는 무탠다드랑 더불어서 드로우핏이 투톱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온라인 세일 가격보다 매장에서 할인 들어가는 게 더 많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인사일런스의 제품도 매장에서 입어봤는데요. 요번 시즌에 전체적으로 그냥 힙하게 디자인 잘 뽑은 것 같은데 코트도 몇 벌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 입어본 거는 오버사이즈 코트인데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어요. 근데 저한테는 조금 컸습니다. 기장도 길게 나왔고요. 그리고 어깨 패드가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살짝 과한가 싶은 느낌까지 들었는데 트렌디한 맥시 핏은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제가 입어본 브라운 컬러는 온라인으로는 다 품절이고 오프라인 매장에만 재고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사일런스 다른 제품도 입어봤는데요. 이것도 역시나 어깨는 오버핏에다가 기장은 길게 나온 maxi한 실루엣이었고요. 울 백 퍼센트라서 살짝 묵직했습니다. 근데 이제 원단이 회색에다가 네이비랑 흰색까지 살짝 섞인 그런 컬러감이더라고요. 이 색감이랑 원단 표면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가슴 쪽에 히든 포켓 두 개 달려있는 것도 재밌었고요. 요소가 많이 들어간 멋쟁이 코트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쿠어도 코트로 유명하죠. 여기서도 몇 벌 입어봤습니다. 일단 기본형의 싱글 코트를 검정색으로 입어봤어요. 이거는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어서 부드러웠고 가벼웠습니다. 오늘 제가 대체로 기장이 긴 코트들을 많이 입었는데 저는 너무 긴 것보다는 요 정도 기장감이 취향이더라고요. 군더더기 없는 기본형 코트 찾는 분들에게는 여러모로 합리적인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쿠어에서 가장 유명한 발마칸 코트도 입어봤는데요. 요거는 울이랑 캐시미어 들어간 제품이고요. 인기 많은 제품이라 그런지 세일 품목이 아니더라고요. 역시나 기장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원단 탄탄하게 각이 잘 잡혀 있더라고요. 덕분에 이게 레글런 소매지만 어깨 좁아 보일 염려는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았고요. 넥 부분 비조를 채웠을 때 요 실루엣도 굉장히 안정적이었습니다. 역시나 많이 팔린 이유가 있다 싶은 그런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쿠어에서 maxi한 실루엣의 더블 코트도 입어봤습니다. 이게 어깨가 크게 나오긴 했는데 엄청 과하다는 느낌은 없었고요. 기장도 그렇게 과하지는 않아가지고 착용감 자체는 마음에 들었어요. 그런데 맨 위에 있는 단추를 채울 수 없더라고요. 제 취향으로는 이 위에까지 채워졌을 때가 실루엣이 더 안정적인 것 같은데 이거는 살짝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다른 매장 에이카화이트에서는 더플 코트 입어봤습니다. 이게 원단에 알파카랑 모헤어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복실복실하게 올라온 표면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만 호불호는 타는 편일 것 같아요. 넥라인이랑 후드 안쪽 라인 그리고 메인 포켓 사이에 생지 원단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런 디테일들 굉장히 재밌었고요. 제가 이날 더플 코트를 여러 번 입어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서는 이 제품이 디자인적으로 가장 캐주얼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수동에 새로 생긴 한섬 이큐엘 여기 매장도 가봤어요. 거기에서 한섬 자체 브랜드인 에센셜 바이 이큐엘 요 코트도 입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코트같이 비싼 아이템들은 큰맘 먹고 사다 보니까 믿을만한 대기업 제품을 찾게 되더라고요. 뭐 삼성물산의 비커 오리지널 그거만큼 한섬의 에센셜도 퀄리티에서는 믿음이 갔습니다. 일단 제품 자체도 굉장히 가볍고 원단도 부드럽게 고급진 느낌이었고요. 입었을 때 핏이라든지 기장이라든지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매장에서 런던 언더그라운드의 발마칸 코트도 입어봤습니다. 요거는 울 백 퍼센트로 만든 제품이고요. 그래서 조금 묵직했어요. 오버핏 과하지 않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어깨 라인 떨어지는 실루엣이 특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포켓 부분에 보시면은 가죽 원단 덧대어져 있더라고요. 요것도 코트의 전체적인 무드랑 굉장히 잘 어울렸습니다.
이번에 입어본 제품은 네이머 클로딩의 더블 코트예요. 요거는 울 구십팔 퍼센트에 캐시미어 이 퍼센트 들어간 제품인데 원단이 엄청 두껍더라고요. 그만큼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이게 피코트에서 사용하는 뭐 해군 스타일의 단추라든지 여러가지 디테일들이 밀리터리 감성을 확실하게 드러내고 있었는데 무드가 확실해서 이거 좋았어요. 현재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오십 퍼센트 할인 중인데 사이즈랑 재고가 동나기 직전이고요. 저는 편집샵 피어라는 곳에서 입어봤는데 여기는 할인율은 사십 퍼센트로 공원보다는 낮지만 사이즈나 재고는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점 참고하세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가격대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가격은 조금 더 나가지만 인기 많은 브랜드, 그리고 특히 코트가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들 여러가지 입어봤으니까 아이쇼핑하는 느낌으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앤더슨벨 매장 가서 오버사이즈 더블 코트도 입어봤습니다. 요거는 어깨 부분에 패드 들어가 있고 허리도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블 코트 특유의 dressy한 실루엣을 잘 구현했더라고요. 울 백 퍼센트로 묵직한 편이었고요. 러프한 마감이랑 스티치 디테일 들어가가지고 빈티지 그런지 무드를 잘 나타내는 그런 코트였습니다. 분명히 굉장히 멋있는 제품이었는데 이거는 사서 집에 들어가면은 무조건 엄마한테 한 소리 들을 만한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리고 단톤에서 더플 코트 이것도 입어봤어요. 이거는 굉장히 커여운 그런 코트였고요. 캐주얼을 넘어서 진짜 중학생, 고등학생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본 제품이 컬러가 너무 예쁘다 생각했는데 그건 여성용이더라고요. 남성용은 대체로 어두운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표면이 러프해가지고 묵직한 울코트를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가벼워서 놀랐고요. 대신에 살짝 얇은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스트로그에서 밀리터리 무드 뿜뿜하는 피코트도 입어봤습니다. 이게 피코트 치고는 기장이 길게 빠진 디자인이었는데 원단 굉장히 탄탄하고 상당히 묵직했어요. 이거를 오래 입다 보면은 보풀 일어나면서 러프한 느낌도 살아나고 그러면서 더 남성스러운 멋이 살아날 것 같더라고요. 버튼의 디테일이라든지 카라 모양 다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카라 뒷부분은 양가죽 사용했더라고요. 이렇게 무드나 소재나 디자인이나 굉장히 터프한 코트였습니다. 그리고 또 인기 많은 브랜드죠. 아워레가시 중에서도 시그니처 아이템인 웨일 코트도 입어봤어요. 요거는 모헤어가 오십 퍼센트 들어가 있어서 원단이 hairy하게 올라와 있었는데 털이 날릴 것 같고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저한테 큰 사이즈를 입었는데도 어깨도 잘 맞았고 기장도 적당했어요. 확실히 국내 브랜드에서 나오는 오버핏의 느낌보다는 정핏에 가깝더라고요. 허리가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dressy한 느낌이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캡틴 선샤인의 이번 시즌 트래블러 코트도 보고 왔어요. 마침 제가 이날 이제 작년 시즌 트래블러 코트를 입고 나갔는데 비교해보니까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사실 이게 매 시즌마다 선보이는 carryover 제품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끔씩 원단 배색이나 뭐 디테일 같은 거 살짝살짝 바뀌던데 작년이랑 이번 시즌 제품은 차이가 없어 보였습니다. 뭐 원단 짱짱하고 핏도 정석적이고요. 발마칸 코트로 워낙 유명한 만큼 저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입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원단으로 유명하고 코트가 특히나 인기 많은 브랜드 오라리의 대표템 수텐 코트도 입어봤습니다. 이거는 캐시미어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엄청 부드럽고 가볍더라고요. 대신에 그만큼 찰랑찰랑 거려가지고 원단이나 실루엣이나 유려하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벨트가 달려있는데 벨트 묶었을 때 원단 주름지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매력적이더라고요. 대신에 뭐 이게 취향 차이긴 하지만 각 잡히는 옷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코트를 입으러 나왔는데 여기를 빼먹을 수가 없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국내 일 티어 컨템 브랜드죠. 솔리드 옴무의 제품들 입어봤는데요. 보통 이제 솔타시로 묶이잖아요. 퀄리티나 가격대나 또이또이고 마침 바로 옆에 요 타입이랑 시스템 매장도 있어가지고 다 가봤는데요. 이번 시즌 한정으로 봤을 때는 디자인은 이 셋 중에서 솔리드가 원탑인 것 같아요. 훨씬 세련된 느낌이더라고요. 솔리드 옴무에서 특히나 후드코트 예뻤습니다. 이게 로브 뒤집어 쓴 느낌도 났고요. 해리포터에서 나오는 그 호그와트 교복 같은 그런 느낌도 났어요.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원단도 부드러웠고요. 어두운 컬러에다가 은색 버튼 들어간 게 포인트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솔리드에서 베이지 컬러 더블 코트도 입어봤어요. 이것도 가볍고 부드럽더라고요. 핏감이나 기장도 적당했고요. 착용감 굉장히 좋았습니다. 보통 남자분들이 겨울 코트로 블랙이나 네이비, 그레이 같은 어두운 컬러 선택하시고 그나마 밝은 색이라면 이런 베이지 계열 찾으시잖아요. 컬러가 굉장히 고급지게 잘 나왔더라고요. 이것도 멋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SPA 브랜드부터 디자이너 브랜드, 컨템 브랜드까지 요즘에 눈에 띄는 코트들 진짜 여러 벌을 입어보고 솔직한 제 리뷰 말씀드려봤어요. 사실 화면으로 보여드린 제품 말고 더 많은 제품 여러 벌의 코트를 입어봤는데 그 중에서 진짜 추천할 만한 것들만 추려본 거니까 취향에 맞고 상황에 맞는 제품이 있으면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말에 멋있게 코트 차려입고 중요한 만남이나 모임 가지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